도널드 트럼프 당선 확정 전후로 치솟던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 가격은 최근 등락을 반복하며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글로벌 코인 시황 중계 사이트 코인 마켓캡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한국 시간 19일 오전 8시 현재 91,253달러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전날인 18일 오전 7시경 89,000달러 선 아래까지 떨어졌지만 오전 10시경 9만 달러를 재돌파하며 반등한 이후 9만에서 9만 2천 달러 구간에서 급등락을 반복하는 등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과 리플, 도지코인 등 주요 알트코인들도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 당선 효과로 급등한 이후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전반적인 거래 규모 감소와 큰 변동성을 보이며 불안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전문가들도 향후 가상자산에 대한 전망을 두고 낙관과 비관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14일 미 기업용 소프트웨어 업체인 마이크로 스트레이티지의 회장 마이클 세일러는 CNBC와의 화상 인터뷰에서 우리는 훨씬 더 많은 비트코인 지지 정책을 보게 될 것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이어 비트코인이 11월이나 12월에 10만 달러를 돌파하지 않는다면 놀랄 것이라며 10만 달러 파티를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투자은행 번스타인도 18일 투자 메모에서 비트코인이 곧 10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며 2025년 목표치를 20만 달러로 제시했는데요. 반면 유명 가상자산 분석가 일카포 오브 크립토는 15일 자신의 텔레그램 채널에 black swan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한다는 내용의 사진을 올리며 비트코인의 하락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Black swan은 예측 불가능한 예외적 충격을 뜻하는 경제 용어로 도저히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이 실제로 일어나는 것을 말하는데요. 앞서 12일에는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도 자신의 X를 통해 비트코인 가격이 10만 달러를 돌파하면 추가 매수를 중단해야 할 것이라며 욕심부릴 때가 아니다. 살찐 돼지는 결국 도축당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며 투자자들이 돼지가 되어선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